안녕하세요. 오늘은 두일 슬픈 소식. 으흐. 상점에서 드래곤 승천이라고 드래곤 진화시키는 줄 알고 그거 썼다가 드래곤 날라가가지고 으흐. 그래가지고 의문의 알 깠더니 고대신룡 나옴. 이거 근데 뭐지? 고대신룡 거가 좋다 그랬는데. 냈다. 뭐지? 어, 뭐야, 얘 개귀여워. 고대 바보. 완벽해. 운저도 고대 바보야. 뭐 리프대고 날라가 버렸어. 에잉. 근데 이놈이 그렇게 좋나? 나 난파선도 하겠네. 야, 임마. 이제 오, 씨발. 호도도도도도도도도 호 호도도도도도도도도 호도도도도도도 호, 헛, 수고. 아, 뭐야. 그림자 속성의 드래곤이 매우 좋아하는 음식. 오케이. 아, 소리 올려야 되겠다. 하이. 레벨. 왜 진짜 센데? 따란. 이래. 아니야. 리너스 다시 안 뽑을 거. 또 레벨 up? 오케이. 3렙. 근데 맥시멈이 잘 안 나오네. 그렇다고 다이아 쓸 수도 없고. 레벨 up? 여기서부터는 매너가 잘 안 나오네. 매너를 잘 안 해주다니 어리석은 것. 레벨업! 따라단. 사례. 오케이, 2 맥시멈. 방어력만 빼고. 또 레벨업? 이게 레벨업을 다르네? 올. 방어력만 맥시멈.
뭐야? 야, 넌 또 뭐야? 어리석은, 이게 감히 날 때려? 감히 날 때려? 감히 날 때리냐고. 니 따, 이거. 오케이. 무슨 7렙 주지. 응, 무료전기? 오케이. 레벨업! 6렙. 이거 금방 지나겠는데? 공격력만 맥시멈. 계속 가. 딴. 뭐야. 8렙? 야, 8렙 주제. 나 6렙이요. 아, 6렙이면 잔 거지. 얘 좀 센데? 8렙까지 진화해, 8렙까지 레벨업, 올크? 이런 데 나중 끼야지. 따라란. 이렇게 7렙. 이번엔 한 번도 레벨업 안 하네. 보스 죽이면 레벨업 하려나? 물의 전기. 계속 가. 어? 200만 더 깎았으면 됐었는데. 아니, 좀 안, 이거 체력 좀 안 보이니까 이렇게 해야 되겠다. 계속 가. 뭐야, 얘? 이거 얼굴 아니다. 얼굴 아니다. 여기 놔야지. 아, 좀 천천히 해야 되겠다. 첫 번째. 때려. 골드 획득. 우선 획득. 계속 가. 얘 대체 레벨업 언제? 여기다 놔야겠다. 계속 가. 고대시면 배고파이다. 딸랑 300골드 주지. 퀘스트 발견 뭐야? 무식. 내가 무식하다고? 네 마리만 됐지? 뭔가 욕 같지만 어쩔 수 없지. 어차피 나 레벨업도 해야 되는데. 아, 뭐 또 찾아. 예. 가자. 신의 상어전사? 죽어. 피했다. 죽어.
아이템 에모치모. 레벨업! 오케이, 공격력만 맥시멈. 뭐, 공격력이 있으면 뭐 괜찮지. 나 공격력 27이야. 건포그. 죽어. 근데 얘는 사성이라서 그런가? 트리플 맥스가 잘 안 나오네. 죽어. 스킬 보소. 또, 뭐야, 또야? 10레벨? 그건 내일은 많이 할걸. 야, 죽어. 빨리 죽어. 한 대 더 맞고 죽. 어, 뭐야. 여기다. 오케이. 뚜루둔. 오케이. 공격력만, 계속 공격력만 맥시멈 되네. 공격력을 좋아하나? 나 공격 29 수고. 뭐야. 또 동무야? 동무나만 달라. 아, 죽어. 죽으라고. 퀘스트 완료. 오케이. 골드 획득. 60, 아, 60은 뭐냐? 그건도 아니고. 오케이, 10렙 진화. 어, 이게 뭐야? 월. 1.4% 확률로 능력치 다시 올게. 해볼까? 해봐. 아! 어, 2.2%. 오케이. 2.2%야. 와. 어. 아, 우시. 한번 비교해볼까? 일단 이놈한테, 장비에서 이거 끼고, 확인하고, 장착하고, 제문, 이거 좀 업그레이드 시켜야 되겠다.
잼 강화. 야, 됐다. 선택. 아, 똑같은 잠만데? 네. 그렇다면 체력잼을 레벨업 시킵니다. 성공 완료. 100%. 오케이, 이거 되고. 아, 방어력도 있네. 방어력, 방어력 강화하고, 오케이, 확인하고. 자, 방어력, 방어력 강화. 오케이. 아, 근데 공격력도 돼. 양심. 뭐야, 이놈 방어력 때문에 못 켜? 뭐야? 응? 깼다? 어디 보자, 비교해볼까? 근데 얘네들 재물 많이 껴가지고. 근데 얘, 얘 망했다. 약한 잼, 아, 망했네. 일단 이놈한테 스킬 끼고. 뭐야, 얘? 체력 흡수 올? 사기인데? 얘네들 일단 11렙 정도 키운 다음에 와야 되겠다. 야, 13렙까지 하면 안 된다. 아이들은 일단 11렙 강화를 해야 되고. 불의 정결. 일단 먹어라. 무언가 기다리고 있다면서 아무것도 안 나온. 불의 수호자 하이. 죽어. 으이구. 아이템 X, 드리블 아리. 오케이, 11회. 자, 이제 다시 레벨업 하지 마라, 제발. 제발 레벨업 하지 마. 오케이, 한 개 맥시멈. 오케이, 레벨업 안 했다. 그만하고, 동굴 가서, 자, 이제 이놈을 11렙으로 키우고 와야지. 11렙으로 키운 다음에 비교해봐야 되겠다. 회복의 샘 필요 없어. 뭐야? 드리블 다리? 회복의 샘. 여기서 뭐 번개고령 같은 거 나오면 좋겠다. 얼마나? 야, 아이템 내놔. 진짜 빨리 죽네.
자, 불의 수호자 넌 죽었다. 저 하얀색 입인 줄 저거 목도리야? 모르겠네. 저 분대인가? 뭐야, 흡수 보소? 공격력잼? 레벨업. 오케이, 방어력. 자, 계속 갑시다. 와일드 뭐. 아니, 방어력은 필요 없는데? 방어력 좀 존나 많이 껴가지고. 존나가 아니고, 11 더하기 되는 거 껴가지고. 오케이. 지금 몇 시지? 오케이. 체력 좀. 오케이. 레벨업. 이렇게 쩌고. 이렇게 공격력하고 방어력 맥시멈. 자, 비교해보러 가자. 재미없네. 아, 뭐야? 저 어딨냐? 뭐야? 첫 번. 이렇게 바꿀 수 있구나. 오케이. 자, 봅시다. 이건요? 75, 75, 75. 생명력은 320. 이거 250. 285 더하기 75? 아, 72? 잠깐만. 이거 지금 껴가지고 그런 건가? 아, 그럼 재미효과는 하지 말자. 320, 250, 285. 그럼 고대신경 1점, 공격력 33, 37, 36. 그럼, 스마트 드래곤, 그리고 이건 48, 59, 66. 그렇다면, 스마트 드래곤 1등이네. 깼다. 첫 번째 두 개 다 끼웠고, 얘는, 아닌데? 얘가 방어력 66이니까.